시내 너무 힘드네. 오.
<laughs>
아.
근데 완전 편하죠?
네.
나가셔서 유턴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럼 최대한 유턴을 안 하는 코스로. 네, 여기서 넣으시겠어요?
네네네.
네.
조금은 돌아가야 되네, 지금.
네, 저 안쪽에. 천천히 가세요, 천천히. 천천히. 네, 돌려서 여시면 돼요. 완전히.
보통 얼마나 들어가나, 이게?
이 정도면 한 2만원 찍으셔야 돼요. 거시면 돼요, 시동.
등받이 예술인데요?
<laughs> 예술이죠.
진동은 꽤 있네요.
이거 머플러 바꾸시면 이제 이렇게 뚱뚱뚱뚱뚱뚱 이렇게 올라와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아, 이거, 아, 저기, 바꿀래요.
<laughs> 바꿔야 돼. 운동하신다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냥 <laughs>
아, 저는 운동 안 한대요. 이걸로. 아, 등받이 이지클러치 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우회전하겠습니다.
어?
아, 날씨 좋은데요? <laughs>
걱정했는데 비 때문에
근데 왜 로드킹을 선택하셨어요?
제일 이뻤어요. 어렸을 때부터 좀 올드한 느낌이 이게 너무 좋아서.
클래식한 거 좋아하시는구나.
네. 아, 무사히 돌아왔습니다.
아, 잘하시는데 자꾸 그러세요. 시선 처리도 잘하시고.
라이딩 스쿨에서도 계속 강조했던 게 시선 처리.
네. 아, 그냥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헬멧은 또 어떻게 그걸 선택을 하셨어요? 저랑 똑같은 걸. <laughs>
또 그 영상에서 보고, 저거 멋있는데? 디자인도 그렇고 안정성도 최고라니까 이거다. 그래서.
아, 제가 늦어요. 이게 할 게 많아갖고 맨날 배터리 갈아 껴야 되고 뭐 이거 설치해야 되고 장갑도 두 개씩 끼고.
<laughs> 괜찮습니다, 근데. 이거 편집하시는 것도 시간 꽤 걸리실 텐데?
이게 카메라가 많아지니까 시간이 걸려요.
네.
원래 처음에는 안 걸렸는데 그냥 간단하게 하는 게 최고인데.
그죠?
몇 킬로 타셨어요?
20 몇 킬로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은 훨씬 많아졌겠죠?
아, 그 검은 거 눌러보시면 나와요.
네네네.
네.
근데 지금 <laughs> 이게 큰 차들이 따라오니까 무섭네요.
네. 최대한 멀리 다녀. 도망 다녀야 돼요. 가까이 있어봐야 진짜 백해무익. 돌 맞지 않으면, 와, 진짜 돌 한 번 맞았는데 진짜 아프더라고요. <laughs> 그거 노면 조심하세요.
네.
맨날 다니던 길이에요, 이게 지금. 이게 코스예요, 지금.
아, 그래도 꽤 멀리 오셨네요. 혼자였으면 지금 엄두도 안 나오고. <laughs> 네.
<laughs> 차 없는 데로만 계속 지도 보고 만들었어요, 제 루트를. 날씨 진짜 예술이네. 비 왔다가 그냥 해 떴다가.
저도요? 아, 여기는 진짜 시골길 같네요.
네.
등받이가 굉장히 편안해 보여요. 뒤에서 보니까.
예술이죠. <laughs> 소파에 기대가는 느낌이죠.
좋아요. 진짜 기분.
천천히 내려오세요.
네.
여기 좋네. <laughs> 아, 잘하시는데요?
계속 지금 안 쓰고 가니까 이게 가는 건데, 만약에 섰다가 출발하게 되면, 오,
어휴, 보시면은 반클러치에 지금 오른발로 계속 브레이크 밟고 있거든요.
네.
이게 더 완전히 풀 락이 되면은 더 이제 눕는데, 그럼 발판이 닿으니까, 아, 어지러워. 어지러워. <laughs> 계속 돌아보세요. 아, 어지러워. <laughs> 몇 바퀴 한번 돌아보세요.
스로틀은 안 만져도 되는 거죠?
살살살살 감으셔야죠. 네. 어디서 색소폰 소리가 나지?
아, 왼손 지금 아귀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근데 많이 힘드시죠? 지금. 이게 처음에 잡을 땐 괜찮은데 2시간 3시간 지나면 이게 누적이 되니까. 아, 어지러워. 아이고, 어지러워. 아이고. <laughs> 두 바퀴 돌면 어지러워. <laughs>
이게 되면 유턴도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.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저는 이거 연습할 때 여기다가 캔을 하나 세워놓고 계속 제자리를 돌았어요, 이렇게.
네.
<laughs> 근데 그때 이렇게 안 어지러웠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어지럽지?
연습할 때 안 넘어지셨어요?
네, 안 넘어졌어요.
오.
그 동생하고 둘이 하니까 뭐 넘어지면 너무 올리면 되지 뭐, 그냥 그랬죠.
네.
공터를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, 동네에서.
상암동으로 가서 해야 될 것
예. 저기 임진각으로 갈까요?
같아요. 아!
왜요?
넘어졌습니다.
기다리세요. 제가 갈게요.
그거
아니, 잘 하시다가 왜 갑자기 거기서 왜 그렇게 된 거예요, 갑자기?
뒤로 이렇게 이제 빼고 나가려고.
아, 킬 스위치 누르셨죠?
어.
아, 그게
자동으로 깜빡이가 이렇게 비상등 뭐 대충 어떻게
아, 했어요? 아, 네.
아, 아직도 무겁긴 하네.
됐어요? 아, 백 하시는 거 힘드시구나.
어, 이게 다리가 안 나와서 더 그런 것 같아요.
아, 참. 큰일이네. 오! 다행히 그 흠집은 안 났는데 그 테이프가 찢어졌어요.
예.
여긴 멀쩡한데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방심했어요.
아니,
제가 뒤로, 설마 여기서 뒤로 오는 걸. <laughs> 아, 그렇게 어려운 것도 다 하셨는데.
너무 무거워요.
사이드 올리시고 일단 뒤로.
이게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툭 넘어가는 거예요.
다리가 안 닿으니까 지금, 그죠? 웬만하면 꺾지 마세요, 핸들을. 이 정도면 됐죠?
예. 야, 이거 진짜 혼자 있었으면,
<laughs> 딱 붙어서 가겠습니다 이제. 이게 주행 괜찮아요. 항상 보면 넘어가는 거는 차 돌릴 때 아니면 브레이크 잡고 설 때 핸들과 돌아가 있으면은 바짝 긴장해야 돼요.
예. 예.
이게 확 넘어가니까.
다리가 안 닿으니까
아, 그걸 빨리 해결하셔야겠어요.
그게 힘드네요.
신발을 좀 높은 거를 신으시든가 뭐 시트를 깎는 경우도 있는데. 자, 안 와요.
오!
고생하셨습니다. 다치진 않으셨죠?
예. 버렸습니다, 바이크를.
잘하셨어요. 과감하게 버리셔야 돼요.
아, 이게 키 작은 사람들의 비애입니다.
작으신 거 아니에요, 그 정도면.
이렇게 조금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? 그냥 일자로 쭉 나가시면 넘어갈 일 없어요.
예. 예. 아까도 욕심을 부렸더니,
완전 풀락하셨구나.
예. 그냥 바로 넘어가더라고요.
괜찮으시겠어요? 모래 있는데?
네네네. 네네, 괜찮습니다.
안 괜찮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<laughs> 안 볼 때 딱 넘어갈 것 같아요.
빼자. 네네네네.
전진은 그냥 시동 거시고 움직이시죠.
이것도 안 풀었네요. 발이 너무 편해 보이시.
아, 예술이죠. 제가 오늘 너무 뽀뽀를 많이 드려갖고.
그러니까요. 근데 이지 클러치는 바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너무 차이가 나니까 엔간하면 아 이걸로 버티자 이런 생각이었는데,
아, 저는 쉬운 게 좋더라고요.
아, 저도 쉬운 게 좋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저는 진짜 멘붕 왔었거든요.
네.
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갖고 막 와.
어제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잘 도와주셔갖고, 이렇게 나 진짜 한숨만 팍팍 나왔다니까요.
아이고.
지하 주차장에서.
차는 와서 서 있지. 밖으로 나가 엄두는 아예 안 나지.
아, 제가 그랬어요, 제가.
와.
기름을 넣고 싶은데 기름을 못 넣었다니까요. 빨리 가시려고 그랬는데 신호가 바뀌네.
그러게.
<laughs> 저 먼저 가겠습니다.
들어가세요.
<laughs> 네.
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
메시 인터컴 종료.